샬롬, 주님의 교회, 하나님의 선교 LAMS 과정에 참여하신 모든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2부 우리가 찾은 대답들 중 다섯 번째로 제6장 구속적 삶을 살도록 구속받는 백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용 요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속하셨으며 이는 단순한 해방이 아닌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로 초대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구속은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영적 억압에서 해방을 포함하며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완성되었습니다. 1. 하나님의 구속을 경험함. 출애굽은 구속 행위의 모델로 신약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성취되었으며 하나님의 구속 행위가 죄와 억압의 모든 힘을 무너뜨리는 승리임을 선포합니다. 2. 구속적 삶의 실천. 구속받은 백성은 정의와 관대함을 실천하며 억압받는 자들을 돕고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야 합니다. 3. 십자가의 중심성. 십자가는 하나님의 구속적 선교의 중심으로 죄와 죽음을 이기고 궁극적 해방과 치유를 약속합니다. 4. 구속적 선교의 부르심. 하나님 백성의 선교는 구속적 삶을 실천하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구속적 은혜를 확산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출애굽과 희년에 나타난 하나님의 정의와 긍휼을 세상 속에서 구현해야 합니다. 구속받은 백성으로서 우리의 삶은 억압과 착취로 가득한 세상에서 정의와 관대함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야 합니다. 십자가를 중심으로 구속적 삶을 살며 이를 통해 하나님의 구속적 선교에 동참해야 합니다. 본문의 주제 말씀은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 팔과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출애굽기 6장 6절. 겨자씨 나눔 질문을 다음과 같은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1. 내가 받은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어떻게 삶에서 실천하고 있는가? 2. 내 주변에 억압받는 자들을 돕기 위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3. 십자가의 구속적 사랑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 위해 나의 태도와 행동에서 변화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 실천 과제로는 다음과 같은 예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약자를 돕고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지역사회에서 봉사활동에 참여하거나 후원하기.
구속의 은혜를 되새기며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아 정직과 관대함으로 매일의 선택을 실천하기. 십자가를 묵상하며 내 삶이 구속적 사랑의 통로가 되도록 구체적인 행동 계획 세우기. 함께 기도하며 내용에 대한 나눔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구속하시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받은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며 세상 속에서 정의와 관대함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십자가를 중심으로 매일의 삶을 살아가며 억압받는 이들을 돕고 당신의 구속적 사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